지금 이거 한 개 먹어볼래.
응? 피자 지금 하나 먹는다고?
피자?
아까 안 먹고 하나 지금 먹, 지금 손이 지저분한데? 여기서 먹기는 좀 그런데? 여기는 밥 먹는 장소가 아니라서. 이 피자 먹고 싶었어?
응.
이따 집에 가서 아빠가 주는 건 어때? 아니야?
뽀뽀뽀.
애기 공주 흰색이 잘 어울리네.
뭐야? 엄마랑 태지랑 커플이네. 한 커플이네. 아유, 태지야. 맛있어? 먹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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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. 아이고. 어이구. 어이구.
각을 하는 거야, 너?
태지야. 초코를 가글하고 있어?